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예, 상대는 top 개사기 챔프 나왔고요. 네, 누군지 한번 알아맞혀 보십시오. top 개사기 챔프. 예, 저는 개쓰레기 챔프 신지드입니다. 깔짝깔짝 딜교해주면서 타워 한 대 쳐맞아 주면서 개사기 챔프죠. 저는 크산테를 때렸는데 타워 딜이 들어오네요. 크산테 개사기 챔프. 말이 안 되죠? 이거 봐, 이거 봐. 나는 크산테를 넘겼는데 타워 딜이 들어와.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죽겠는데? 이러려고 신지드를 한 게 아닌데. 자, 라인전 목표 급수정. 살아서 집으로 갑시다. 살아서. 아, 잠시만요. 여기서 점멸을 써주는 게 포인트다, 이 자식아. 정확히 평타 타이밍을 계산을 해서 점멸을 써주는 것이 포인트. 예, 근데 애초에 이럴 일이 없었어야 되는데 라인전 개망했네요. 야, 산테 간다, 산테 간다. 제발 고만 싸워라, 제발. 아, 제발! 다이애나 잡자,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래도 다이애나 잡긴 잡았네. 아, 이 산테 킬 쳐먹었네. 자, 오히려 좋다. 오히려 좋아. 크산테가 크면은, 예, 제가 어떻게든 비비면 되니까, 오히려 좋다. 다른 놈들이 킬 먹은 거보다는. 자, 저야 뭐 크산테가 뭐 2kill을 먹든 3kill을 먹든 안 싸우면 그만이죠. 자, 바로 overfarming으로 빤스런 쳐주면서 라인전 너무 무섭고. 뭐야 이 자식아. 싹 빠져나가 줍니다. 아, 마중 나오고 있어 이거. 아, 잠깐. 아. 자, 어차피 무력 행사도 이제 상대 쪽으로, 전투의 위협도 상대 쪽으로 넘어갔고, 뭐 이미 한번 죽었고. 자, 그러면은 이제 살자 신지드로 이제 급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대한 목숨을 좀 아껴 쓰려고 했는데, 이왕 죽은 거, 예, 살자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히려 좋아. 자, 이제는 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오히려 죽으면은 한번 죽기 시작하면은 마음이 편합니다. 이제부터는 뭐 몸값이 싸질 거기 때문에 굳이 뭐, 예, 눈치 볼 필요가 없죠, 이제부터는. 자, 와드 공사만 해놓고, 예, 상대 정글 동선만 잘 파악을 해봅시다. 자, 어차피 뭐 2death를 하든 5death를 하든 한타 가가지고 1인분만 하면 되죠. 예, 원딜이나 미드 한번 까 뒤집으면 되기 때문에. 아, 잠깐만, 뽀삐까지 온다고? 오히려 좋아. 그렇지. 어시 안 들어갔죠? 자, 이러면은, 자, 마이가 하나만 딱 먹고 빠지면은 그래도 개이득이죠? 하나를 못 먹었지만 일단 마이가 살아나왔기 때문에 개이득이죠? 일단 bottom 타워골도 하나 뜯었고요. 자, 상대는, 예, 위에다가 서포터를 갖다 썼기 때문에 어딘가에서 이제 누수가 발생하는데 그것이 bottom이다. bottom이 잘 크면 개이득이죠. 개이득. 자, 어쨌든 제가 크산테보다 CS 많이 먹었죠. 예, 성장 안 밀리고, 성장 살짝 밀리고 CS 많이 먹었고. 잠시만요. 아니, 나 이제 라인 왔는데? 나 이제 라인 왔는데 나 피가 왜 이러지? 아, 잠깐만요, 선생님. 개사기 챔프죠. 무슨 조개 하나 샀는데 딜이 이렇게 개같이 나와. 이게 말이 되냐고, 이거. 저건 탱커가 아니야, 저거는. 진짜 개사기 챔프지. 아, 진짜 가렌 했으면 그냥 개 떡 쳐발라버리는 건데. 까 뒤집어주면서. 자, 피가 없다고 절대로 집으로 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적진으로 향하는 게 플딱 아재식 살살자 신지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와보든가. 와보든가. 처형당하면 그만이야. 개이득이죠. 자, 비에고 자식 잡지도 못할 거 어리버리 까다가 레드 털렸죠. 개이득이죠. 비에고 동선 다 파악됐고. 자, 이거 나피리가 살아만 가면 개이득인데, 개손해. 아, 이거 근데 다이애나가 크면은 이거 다이애나 상대로는 신지드가 도망을 못 가거든요. 저게 2단 대시가 있어가지고 딜도 잘 나오고. 다이애나가 저를 사이드에서 마크를 하면 그게 제일 문제인데. 나피리가, 아, 잠깐만, 미드를 너무 후벼 파는데 쟤네들. 뽀삐가 저한테 와야 개이득인데. 그렇지, 첫 포탑 너무 좋고. 그래도 확실히 bottom은 리드를 하고 있네요.
뽀삐 왔다, 뽀삐 왔다. 까 뒤집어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자, 일단 라일라이부터 빨리 뽑고 나중에 일은 나중에 생각을 합시다. 자, 여기에서 평타만 한번 살짝 쳐주는 게 포인트. 까 뒤집어주면서. 아, 선생님? 그렇지. 아, 제발! 제발! 자, 뽀삐 스펠 다 빠졌죠. 게이득 받죠? 아따, 나피리 형님. <laughs> 다급한 백핑 너무 좋고. 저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빼지. 저렇게 안 하면 안 빼죠. 자, 마이 형, 그래. 이거는 한번 잡자. 마이 형 킬딸 좀 쳐야지. 왔다, 왔다, 왔다. 잡았죠? 까! 저거 진짜 저지불가. 저 개사기 스킬 진짜. 자, 그렇지. 마이 형님 잠복근무 좋았다. 자, 저는 어차피 뭐 3death를 박나 5death를 박나 그냥 한타 때 원딜 한번 까 뒤집으면은 1인분 2인분이거든요. 자, 바로 백업 봐주면서 좀만 버텨봐요. 안으로 들어가라 이 자식아. 싹 빠져나와주면서 처형! 그렇지. 비에고까지. 아, 그렇지. 너무 깔끔하고. 아, 우리 bottom 합류 너무 좋았고요. 멜 그냥 속박이 아주 기가 막혔네 이번에. 자, 이거 봐요. 어? 신지드 그냥 한타 때 뭐 하나만 잘 까뒤집으면은 그냥 1인분이라니까 이거? 데스가 의미가 없어 이 챔프는. 개사기 챔프거든요. 그렇지. 자, 이거 완전히 역전됐네요 이제. 자, 이제부터는 신지드 피버 타임이죠. 자, 대충 먼저 overfarming해서 선턴 잡고 합류하고, 선턴 잡고 합류하고. 산테는 개같이 킬딸 치고 하루종일 CS 받아먹느라 아무것도 못하고. 자, 다이애나가 제 쪽으로 올 수도 있으니까 저 정도 포지션이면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산테 형님 일단 저 잡으려고 마음을 먹은 것 같거든요. 잠시만요. 아, 궁 켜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위로 아래로 싹 빠져주면서 까 뒤집어주면서 난입 터뜨려주면서 제발. 그렇지. 아, 잠깐만요. 여기서 뽀삐가 왜 나옵니까 이거. 아, 그렇지. 뽀삐 킬 너무 좋고. 저는 어차피 잡아봤자 돈도 안 주는데 그걸 또 서포터가 잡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죽음은 아무런 손해가 없는 죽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이제 마이 형님은 죽으면 안 되는데. 마이 형은 죽으면 안 되는데.
자, 싸워봐요, 싸워봐요. 버텨봐요. 아, 이 자식. 아니, 이상하게 상대편에 뽀삐 있으면은 항상 저만 날린다니까요. 나서스 하면 나서스 날리고, 신지드 하면 신지드 날리고, 가렌 하면 가렌 날리고. 아니, 왜 맨날 나만 날리는 거야? 많고 많은 챔프들 중에. 너무 억울하잖아, 이거. 자, 보시면은 제가 산테보다 CS 훨씬 더 많이 먹었죠. 네, 하루 종일 갱당하고 로밍당하고 당할 거를 다 당한 것 같지만 결국에는 성장 안 밀리고 CS 제가 더 많이 먹었고. 예, 이러니까 이게 신지드가 개사기 챔프라는 겁니다. 우리 편이 마음 놓고 클 수가 있거든요. 왜냐? 제가 갱을 다 당해주기 때문이죠. 아, 이 자식 거리를 겁나 안 주네. 살짝 우회해주면서 <laughs> 그렇지. 아, 그렇지. 자, 나도 친구 있다, 이 자식아. 까 뒤집어 주면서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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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빠져주면서. 아! 아니, 우리 편 마이는 왜 이렇게 딜이 안 나와, 이거. 각 나온 것 같은데. 본드 깔아주면서 까 뒤집어 주면서, 자, 시비 털어주면서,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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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요, 빨리. 나 죽는다, 얘들아. 빨리 빨리 나 살려줘라. 까 뒤집어 주면서 싹 빠져주면서, 그렇지. 제발 한 놈만 더, 한 놈만 더. 아, 그렇지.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이게 바로 플딱아재도 가스머신의 압도적인 어그로 능력이다. 개같이 망했지만 할 거 다 하고 싹 살아나와주는 모습. 이니시 다 걸고 똥방구로 슬로우 다 붙여주면서 싹 살아나와주는 모습. 이게 바로 플딱아재 가스머신의 어그로 능력이다, 이 자식들아. 그러길래 왜 나한테 갱을 오냐, 이 자식들아. 자, 가자 가자. 자, 부스터 싹 켜주면서 까 뒤집어주면서. 자, 산테, 산테 빨리 잡자. 빨리 빨리 산테. 아, 잠깐만요. 산테 싹 비벼주면서 뒤져주면서. 아, 이거 마이 형님 없으니까 그 마지막 딜이 살짝 부족하네, 이거. 그렇지. 아, 이거 싸울 때 궁만 있었어도 산테 잡았을 것 같은데.
손해가 좀 크네. 아니, 이거 타워가 있는데 이거 막 들어오는 거 이거 좀 너무 너무 선 넘었잖아 이거. 어? 아니 자식, 뭐 맨날 저지불가야 이거. 싹 방구 묻혀주면서 싹 따라가서 까 뒤집어주면서 킬딸 너무 좋고. 야, 이거 뭐 더 없냐 이거. 궁 켰을 때 팔자 고쳐야 되는데. 본드 깔아주면서. 그렇지, 지발로 기어 들어오는 거 너무 좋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가자, 아타칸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그렇지. 자, 빨리 꽃 주워 먹어. 빨리 빨리. 야, 산테 형님 이걸 들어온다고? 그렇지. 아, 그렇지. 1.4에 장사 없고. 가자 가자. 왔다 왔다 왔다. 자, 이즈리얼 곱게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Q 쿨타임이 왜 이렇게 짧아 이거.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뭐 어시도 하나도 못 먹었네. 자, 이즈 기어 나왔다. 기어 나왔다. 잡았죠? 본드 깔아주면서 까 뒤집어주면서 비전이 안 나가요. 본드 위에서는 비전이 안 나가요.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뭐야 이건.
미쳐
그렇지. 경험치 먹어주면서. 자, 요런 식으로 하시면은, 예, 초반에 아무리 말려도, 예, 한타에서 교전에서 1인분만 하시면은, 예, 버스를 탈 수가 있다. 이거를 제가 딱 보여드렸죠, 이번 판에. 예, 신지드는 원래 죽으면서 크는 겁니다. 예, 갱바지용이잖아, 갱바지용. 뭐야 이거. 와드 깔아서 <laughs> 시간 버는 거야? 이거 신박한데 이거? 이거 서포터 할 때 저도 써먹어야 되겠네.
학살 중입니다.
자, 까 뒤집어 주지 못하면서 뭐 전부 다 스킬이 CC를 다 그냥 무시를 해버리네. 아, 멜 반사 너무 좋고요. 자, 본드 깔아놓고 가자! 들어가자! 다이애나 곱게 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 뒤집어 주. 아, 진짜 유채 없으면 달리기 개느리네 진짜. 자, 썰에 나오면서, 자, 요런 식으로 버스 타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쉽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